폭탄을 너무 많이 가져. 이건 도도코야. 클레가 아주 오래전에 사귄 친구야. 이름을 꼭 기억해둬. 자꾸 가방에 걸려있는 인형이라고 부르지 말라고. 항상 클레의 문제를 해결해줘서 고마워. 이 클레에 구운 생선을 줄게. 어, 사실 고기는 호수에서 폭파되면서 이미 익었어. 이건 평소처럼 모르는 척하면 돼. 안 돼! 아직 아홉 시밖에 안 됐단 말이야. 클레는 오늘 밤에 서커스단 특별 공연을 꼭 봐야 한다고. 언니는 클레이 친구잖아. 날 집에 보낼 생각은 하지 마. 메롱. 폭탄을 너무 많이 가져왔나? 통통 튀!